자, 이번에는 어, 아까는 어깨를 해봤는데요. 팔을 한번 해볼 거예요. Activating 젤을 제가 세 방울 엘보 자리에 이만큼, 그다음에 중앙, 이 손목까지 제가 쭉 발랐고요. 일단 젤을 충분히 팔 전체에다가 흡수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흡수시키고 보시면 여기 바깥쪽에 컬러랑요, 이렇게 뒤집어 보시겠어요? 안쪽으로. 여기가 훨씬 밝죠? 얇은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는 두꺼운 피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꺼운 피부, 얇은 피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두꺼운 피부에 근육을 많이 쓰게 돼요, 우리 사람은. 그래서 제가 이쪽을 똑같이 activating 젤을 사용해서 삼 분 세팅을 하고요. 자, 여기 엘보 자리부터 림프는 심장 쪽이죠. 그러니까 위로 제가 올릴 겁니다. 빨리 하면 얘가 싫어해요. 천천히. 근육은 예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림프는 위로, 위로, 위로. 근데 보시면 이 엘보 자리에서 이렇게 손목 내려올 때 보면 오돌토돌하게 느껴지시나요? 여기, 여기. 이 손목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더라고요. 제가 다 해보다 보니까. 근데 여기가 특별하게 많은 사람들이 막 근육을 많이 쓰는 자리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가 오돌토돌 하더라고요. 위로, 위로. 다시 정리하자면 림프가 세 가지였죠? 일하는 게. 림프는 연기 같아가지고 혼자서 일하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 아, 어우 뭉친다 그러면 막 주물러 주잖아요. 그게 림프에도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림프가 하는 역할은 세 가지였죠, 아까. 첫 번째는 면역 세포를 이동시켜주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폐물을 배출시켜줘요. 그리고 세 번째는 체지방도 림프관을 통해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 보면 대부분 림프 마사지 하면은요, 림프를 직접 건드리거든요. 근데 사실 공부해보니까 림프는 직접 건드리면 안 되는 곳이었어. 왜냐면 되게 약하고 연기 같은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 곳. 사실 림프절은 여기입니다. 근데 우리 림프절을 건드리지 않고 림프와 연결되는 곳만 지금 건드리고 있죠. 그리고 세 개 압을 하지도 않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메탈릭 로드 자체가 내 피부의 단면의 울퉁불퉁한 모양과 같기 때문에 지나다니면서 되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놀라운 건 이 팔만 했을 때도 얼굴 톤이 밝아지고 승모근이 내려가는 걸 경험하신 케이스도 있거든요. 근데 양쪽의 팔을 봤을 때 이따가 보겠지만 양쪽의 팔의 컬러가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림프는 순환이 안 되잖아요. 피부 칙칙함도 느끼고 몸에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도 잘 생기고 아침에 일어나면 찌뿌둥하고 살도 잘 찌고.
도대체 림프가 하는 일이 이렇게 많은지 좀 몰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회원님의 손등하고 팔이랑 컬러가, 손등을 봐봐요. 약간 건드리지 않는 곳과 이 건드린 곳은 어때요? 좀 brightening이 된 느낌이 보이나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림프는 위로. 벌써 이 분이 흘렀고요. 이 분을 쭉 올렸고, 제가 어떻게 하죠? 겉에 부분만 지금 하고 있죠. 겉만. 안쪽에 피부는 안 건드리고 있죠? 겉에 많이 뭉친 부분. 근데 이분은 왼쪽 팔을 많이 쓰는 직업군이셔가지고 평상시에 왼쪽 팔이 아프기도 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삼 분 정도를 잠깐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제가 피드백을 들어볼게요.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자, 처음에 오돌토돌 했던 부분이 약간의 조금 풀어졌다는 게 혹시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 오돌토돌한 느낌이 자갈밭을 건너는 것처럼 여기가 그렇죠. 이 자리가. 그래서 엘보를 통해서 이 근육 자리가 많이 쓰여졌다. 자, 보시면 삼 분이 끝났어요.